유아독존 사자후를 하시니 높은 산 노란 온 세상이 밝아지고 룸비니 동산에 꽃들이 만발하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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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여기 안내해줘. 저 마이크 줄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따라가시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근데 아홉 용이 아홉 마리인데 아홉 용이 물을 품어서 부처님을 목욕시켜 주는 것을 우리가 저 앞에서 관불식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부처님을 모시고 온 분은 부처님의 어머님 마야 부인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깃대를 달고 이렇게 따라오신 분은 부처님 마야 부인이 저 룸비니 동산을 지내가시는데 시녀들이 지금 이제 따라오시는 그 형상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서 이제 부처님이 룸비니 동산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스님들이 부처님을 모시고, 그걸 뭐 시련이라 그래요. 모시고 저 관불 따위까지 이제 모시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참여하실 분들은 향 하나 꼽으시고 절 한 번씩 하세요. 그리고 또
한 번만, 절 한 번만.
여기 지금 카메라.
아기 부처님 대웅전 앞에 모셔주셨습니다. 대웅전 안에 계시는 불자님들은 돌아앉아 주시고, 마당에 계시는 불자님들은 대웅전 앞 대웅전을 주목해 주십시오. 이어서 찬불가 보현행원을 부르시겠습니다. 법요지 243쪽입니다.
완계래지 무해직계 무무명영무무명진무 이모소득고보리 살타을 반야바라밀타 진무바예 무바예 무유공보월기전도문강부전 제보를 반야바라밀타 구드아욕바라 삼야삼보리보지사 육설주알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금쟁반에 받들어 바치었듯이 대각을 이루신 석가세존께 삼가 우러러 선열의 미를 예경하여 바치오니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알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음을 알아 연락의 사바세계를 벗어나는 깨달음의 밑거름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공양 올리오니 이 공덕 시방세계에 회향되어 선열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옥사발의 정성으로 다리었으니 조주가 꿈속에서 나비 되었다 꿈을 깨고 홀연히 깨달았듯이 어두운 미혹에서 어서 벗어나 조주처럼 법의 기쁨 알아지게 하여이다. 저 하늘 은하수 물을 빌어서 설산에서 피어나는 천잎다나가 멍든 육신을 말끔히 씻어내어 수정알처럼 맑고 밝은 마음 되게 하오리다. 시방삼세의 모든 부처님과 청정한 진리를 펴내시는 승가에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 올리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되기우사 일체 중생 성불하여 지이다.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 불암사 육법공양단 및 사부대중 일송 발원제자 합장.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육법공양팀 퇴장. 의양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부조식 행사에 동참해 주신 신도님께 감사드립니다. 부처님은 지금 우리가 딛고 있는 이 길 위에서 사시다가 길 위에서 생을 마감하신 분으로 인류 역사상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다 가신 분입니다. 부처님은 지금의 네팔 남부 타라이 지방의 카필라바스투에서 석가족 우리 마음에 밝히는 일입니다. 두 등불로 마음을 밝히는 순간 부처님의 가르침을 진심으로 따를 것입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에게 진리의 등불을 밝혀주시고 희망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다 함께 기리는 뜻깊은 날입니다. 해마다 부처님 오신 날이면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비정신을 실천하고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를 회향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부처님이 밝히신 지혜의 등불을 우리 마음속에도 밝혀서 이웃과 세상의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온 세상에 두루 향기를 뿜어 모든 생명에게 회향되길 기원해 봅니다. 세상 모든 곳에 자비와 평화가 깃들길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두루 비추시어 중생의 소원마다 충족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탐진치 삼독에 젖어 많은 세월을 윤회하며 수많은 인연으로 자신을 스스로 얽어 알게 모르게 수미산보다 높은 죄업을 쌓았습니다. 이제 작은 연등으로 공양 올리어 진정으로 참회하며 지은 죄를 소멸코자 하오니 무량한 자애를 내시어 보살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올리는 참회의 연등은 회월 소원합니다. 더없이 맑고 무량한 자애를 주시는 부처님께 작은 정성을 하나하나 모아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고자 간절한 기도의 발원을 함께 올리오니 저희들이 마음속 작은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하신 공이 지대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모범 불자상을 드립니다. 불기 2563년 5월 12일 대한불교조계종 불암사 회주 1면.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둥근 펜던트가 전달되겠습니다.
선생님 이쪽이요.
박장구 총무님께서는 신도의 총무를 역할하시면서 아주 충실히 수행을 하셨습니다.
이쪽을 보세요. 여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불암 제2019-2호 신도의 총무 성명 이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둥근 펜던트가 전달되겠습니다.
선생님 왼쪽에, 왼쪽에.
총무님께서도 신도의 총무를 맡으시면서 아주 모범적으로 정말 열심히 신행활동을 하셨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정면 더요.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불암 제2019-3호 불암사 공양주 성명 최홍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둥근 펜던트가 전달되겠습니다.
저는 목걸이.
최동지 공양주님께서는 불암사의 공양주를 약 12년간 하시면서 정말 우리
선생님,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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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과 들에 꽃비가 내리고 연초록이 물결이 온 천지에 흘려들어 푸른 꿈을 부풀게 합니다.
약동하는 생명의 기운 속에 부처님께서 오셨으니 언제나 새로운 세상이요 날마다 기쁘고 좋은 날입니다. 아기 부처님 탄생을 불암사 신도님들과 사부대중 여러분께 성묘한 기운과 봄향기 가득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환하게 하는 연등을 손에 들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한국 불교의 전통을 계승한다는 자부심과 사바세계를 정토로 장화하겠다는 크나큰 원력으로 힘차게 정진합시다. 만나는 모두가 부처님이요, 내가 가는 곳마다 부처님 세상입니다. 연등행렬의 큰 공덕으로 세상을 환하게 밝힙시다. 우리 다 함께 부처님 세상을 만드는데 손에 손잡고 앞장서서 부처님의 일꾼이 됩시다. 다 같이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뒤로 가버려.
불암사 신도의 명산화 부회장님과 불제 회장님, 청년회 회장님, 교원회 회장님, 공손 회장님, 관음회 문수회 회장님과 이후 일반 불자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한
한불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합천당 권우인 관장님과 관원들께서 아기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우리가 바친 연등 세우세요.
지금 합창단 축하 공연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올리어서 성불하는 그날까지 이내 소원 다하여 천진스러운 본래 면모 마음빛 찾아보세. 빛으로 오신 니 기쁨으로 오신 니 오늘은 조하이 부처님 오신 날. 피어나는 연두빛 고운 물결 하나 된 우리 세상 온 누리가 친구일세. 연두빛 물결 속에 춤을 추며 노래하고 꽃비가 흩날리는 아름다운 축제의 날. 아, 은은한 그 불빛은 그대로 아, 가슴속 그 불빛이 영원하도록 연두빛 물결 속에 춤을 추며 노래하고 꽃비가 흩날리는 아름다운 축제의 날. 너도 나도 손을 잡고 하나 되어 춤을 추고 마음으로 악수하는 축제의 날 즐거워라.